사진 안 되죠? 사진 안 되죠?
아, 사인 물어봐야지. 개인 혼자 이야기하고.
입고 와야지. 아, 안 왔어요. 그냥 약간 비슷한 핑크색. 좋아요. 감사합니다. 사 보셨죠?
오.
제가 스포했잖아요. 미리 살짝.
오.
지방에는 저기가 태진이 많이.
맞아요. 이제 지방이 원래 많잖아요.
네. 사진 해볼까? 한번 물어보고. 아, 얘기 중이다 지금. 얘기 끝나고. 얘기 끝나고 해야지. 얘기 끝나고. 오늘도 없을 때.
오늘 저녁에 당장 노래방.
안 돼. 저 혹시 사인 되나요? 혹시 이게 사인까지 뽑았는데. 네, 사인 한번 해주시면, 사인만 해주시면.
아니, 언니.
저 상훈이 하고 상훈.
네?
상훈이요, 상훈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인하셔야 되는데. 아, 저 노래 잘 듣고 있어가지고. 규현이요. 네. 구수하시게 또 부르시고, 아, 저 좋아요. 네, 그 친구인데, 사인 네. 네, 오늘 방송국 전화가
찬영이요. 영.
그래서 어디고 오셨어요?
네, 라디오 보러 갔다가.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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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이따 봬요.
이따 봬요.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시죠.
송가인.